상식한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hi! 이번 시간에는 정치적 목적으로 쓰이는 미모의 젊은 여성 집단 기쁨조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기쁨조의 비밀 top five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김일성이 북한의 통치자로 있던 시절 김정일의 지시로 생겨난 정치적 목적으로 쓰이는 미모의 젊은 여성 집단을 대한민국에서 일반적으로 일컫는 명칭. 김일성 시기를 지나 김정일 시기에도 존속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나 김정은 시기에 와서 전격적으로 폐지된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일단 김정은은 본인 스스로가 여색을 즐기는 타입이 아니라고 하며 공식 석상의 아내 리설주를 자주 대동하는 등 부부관계도 원만하다고 보는 분석이 많죠. 장성택을 숙청할 때의 명분이 기쁨조 조성이었던 만큼 현재는 없다고 보는 시각이 다수이고, 혹은 김일성 시기 때부터 중국, 러시아에서까지 소문이 나서 두 나라가 폐지를 종용했을 수도 있죠. 북한에서 온 한의사에 따르면 젊은 사람과 대화를 많이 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핑계로 모았다고 하며 김정일 때부터 양성화되었다고 하며 만족조, 피로 해소를 위한 행복조, 댄서나 가수 등의 가무조 등으로 역할이 분류된다고 알려져 있으며, 남한에서 생각하는 기쁨조의 역할을 하고 있는 조직이 조선로동당 옥과 소속으로 북한에서 엄선한 미녀들을 모아서 편성된 것으로 보인다고 하죠. 북한의 극도로 폐쇄적인 성격상 최고위층도 명칭은 물론 이 조직의 실체를 상세히 알고 있는 사람이 매우 드물며, 당연히 대부분의 탈북자들은 남한에 와서 이 같은 내용을 처음 알 수밖에 없고, 당연한 것이 북한 자체가 여행의 자유가 없을 정도로 폐쇄적인 탓에 북한 사람도 북한이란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른다고 하며, 평양 외에는 자신이 살던 지역 일대에 갇혀 다른 지역의 상황조차 잘 알지 못할 정도로 폐쇄적인 곳에서 최고 지도자의 성적 만족을 위한 조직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일반 주민들이 어떻게 알겠는가. 확인되지 않은 탈북자의 증언에 따르면 기쁨조를 관리했던 최룡해는 용이하게 할 목적으로 만족조를 발치하고 틀니를 끼게 만들었다고 하며, 김정일의 처조카 이한영 씨의 증언에 의하면 간부들끼리는 비공식적으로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의 공연실이라고 불렀다고 하죠. 이를 남측 괴뢰 선동과 최고 존엄 모두 공작이라며 부인하는 북한의 주장과는 달리 실제 기쁨조와 관련된 내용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부터 탈북자들의 주장과 주 북한 외교관 및 심지어 일본 공산당 기관지 기자의 보도 등 교차 검증이 비교적 가능한 자료들을 종합해서 불거지기 시작한 내용이고, 이 시기 일본의 수많은 기자들, 특히 좌파 계열 기자들은 북한 기쁨조의 실상에 대해 논하기 시작했죠. 이천구 년 북한에서 왕재상 경음악단이 특수고위층을 대상으로 제작한 공연 영상이 남한에 공개되면서 북한에도 비공개로 소위 자본주의식의 화려한 공연을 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고 하며 설령 이것으로 김정일의 개인 유흥 집단에 대한 유추가 지나친 비약이라 할지라도 이로 인해 기쁨조의 존재가 잠시나마 다시 이슈가 되기도 했죠. 워낙에 북한이 내부 사정을 알기 힘든 나라인 데다 겉으로는 엄숙주의로 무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공공연한 비웃음거리가 된다고 볼 수 있죠. 평양 출신 탈북 피아니스트 김철웅은 기쁨조에 대해 매불쇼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는데, 옥과 소속이라는 건 중학교 입학 연령쯤에 예체능에 재능이 있는 학생을 선발해서 공연 교육을 시키는 엘리트 코스라고 하며, 나는 기쁨조에 대해 이야기하는 탈북자들에게 정말 옥과 출신을 만나본 적이나 있는지 묻고 싶다. 옥과면 자랑할 만한 경력인데 한국에 와보니 삼류 에로소설도 못되는 소리가 퍼져서 옥과 출신들이 어디 가서 옥과라고 말도 못하는 게 안타깝다라고 이야기했고, 김철웅은 가짜 평양 출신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탈북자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함경북도나 양강도 출신인데 한국에서는 너도 나도 평양 출신이라고 하는 거 보고 헛웃음이 나왔다고. 그런 사람들은 한두 마디 나눠보면 금방 할 수 있다고 하며, 기쁨조도 평양 출신이 아니면 평생 얼굴 볼 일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신기하다고 빈정대기도. 김철웅과 옥과가 기쁨조라고 불리게 된 지금껏 알려지지 않은 유래에 대해서도 설명했는데, 옥과 공연조 소속은 결혼하면 은퇴하게 돼서 대부분 이십 대 초반을 넘기는 사람이 없는데 이십 대 중반이 넘어 보이는데도 공연을 하는 공연자를 보고 김일성이 저 아이는 나이가 꽤 돼 보이는데도 아직 결혼을 안 했어? 라고 묻자 옥과 간부가 수령님의 기쁨을 위해서라면 결혼이 대수겠습니까? 저희는 인민들을 위해 밤낮 고민하시는 수령님을 생각하면 쉴 수가 없습니다. 라고 북한 기준으로도 심한 딸랑이 짓을 했죠. 김일성은 딱히 별다른 대답은 안하고 웃으면서 지나갔지만 이것을 본 다른 과 간부들이 아무리 김일성 앞이라고는 하지만 어떻게 저렇게까지 아첨을 하냐 하면서 비아냥 삼아 옥과를 너희들이 무슨 엘리트냐, 너희는 그냥 기쁨조라고 놀린 게 퍼졌다고 하죠. 조선로동당 옥과는 북한판 채용사로 김부자의 흥청을 뽑는 조직이라고 할 수 있고, 기쁨조는 이 옥과 선발자 중에서 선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선발된 오십 명의 여학생들은 약 육 개월간 교육을 받게 된다고 하며, 만족조는 술자리에서 시중드는 방법, 성행위를 잘하는 방법을 교육받으며, 행복조는 물리치료 전문의로부터 마사지 등 피로회복 전문기술을 익힌다고 하며, 가무조는 흥을 돋구기 위한 노래와 춤을 배우게 되며, 이후 보름간의 해외 견학을 다녀와 김정일의 정기 주연 일 인 매주 토요일 자유의 밤에서 공연을 하게 된다고 하죠. 자유의 밤은 인도의 밤, 페르시아의 밤, 도쿄의 밤 등 의상과 음악 등을 현지 풍습대로 연출하여 상영되는 공연을 말한다고 하며, 이 외에도 각종 연애자리나 등에 시시콜콜 불려가서 김정일은 물론 북한 내 고위급 관료들까지 상대한다고 하죠. 여성들은 기쁨조의 일원이 됨으로써 명목상 호위총국 소위 계급을 수여받고 만 이십오 세까지 인민군 군관으로 복무하는 것이 된다고 하네요. 기쁨조로 색출된 후에도 검사는 끊이지 않는다고 하며 일 년에 두 차례 신체 검사를 받고 상대의 아이를 베어 임신하거나 부적격 판정이 나면 즉시 해임된다고 하죠.
김정일은 이들에게 공훈 배우 칭호를 수여하고 고급 물품을 선물했고, 김정일은 변태적인 기질이 다분했는데 주말마다 각종 연회를 열고 무용수들에게는 나체로 춤을 추게 하였고, 월간 조선의 보도에 따르면 실제로 여자관계가 복잡했던 김정일은 최소한 열 명의 사생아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기도 했다며, 러시아 타블로이드 일간 콤소몰스카야 프라우다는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이십삼일 이런 사실을 폭로했다고 주장했죠. 월간 조선은 콤소몰스카야 프라우다가 수령과의 잠자리라는 제호 아래 기쁨조를 비롯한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여성 편력을 거의 전면에 걸쳐 소개했다고 주장하였고, 김정일에게 수많은 사생아가 있으며 확인된 아이만 하더라도 열 명 정도라고 덧붙였다고도 주장했다고 하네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는 옛 속담을 증명하듯 기쁨조 때문에 북한 일반 인민들의 성문화도 대표적으로 변질되었으며 성적 인권은 바닥까지 추락해버렸고, 힘없고 약한 어린 꽃제비 소녀, 소년들은 어른들에게 겁탈당하고 북한 곳곳에 집장촌들이 생겨나 버렸다고 하며, 조선인민군에서도 여군들은 남성들에게 당해 원하지 않는 임신을 당하는 경우가 흔하게 된 것은 물론이고, 남성 군인들도 예외 없이 상관들에게 동성에게 당하게 되었으며, 문제는 북한의 치안기관들도 최고 지도자에 대한 모욕이 있었던 사건이거나 주민들의 민심과 관련된 일이 아니면 그냥 방치하는 것이 현실이며, 당 간부와 군 고위층들은 뇌물로 자신들의 성적 치부를 은폐하는 경우도 흔하죠. 문제는 북한 일반 주민들도 성에 대한 올바른 인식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 이러한 상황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있다는 점이고, 거기에다가 고난행군 이후로 북한의 의료 시스템은 붕괴된 상황이고 성병에 대처할 수 있는 수단과 체계도 전무한 상황이다 보니 성병의 전파도 매우 빠르다는 것도 문제이죠. 현재도 류경관이나 사우나, 휴양소 같은 장소들은 북한 간부들 전용 성접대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모르는 기쁨조의 비밀 탑 파이브를 알아봤습니다. 북한의 기쁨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북한의 기쁨조는 대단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다른 주제도 이어서 봐주시고요. 상식한바퀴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좋아합니다.